그 다음 들려드릴 곡은요. 밤이 되니까 또 여기가 굉장히 야경도 좋고 눈까지 왔으면 지금 딱 이 곡하고 너무 잘 어울렸을 텐데 곡이 조금 아쉽지만 해금 독주곡이에요. 그 저녁 무렵부터 새벽이 올 때까지라는 곡입니다. 오늘 전시가 작가 노트라는 제목이 있잖아요. 저희는 막 쉽게 그냥 서점 가서 책을 사고 돈 내고 사고 읽으면 끝인데 그 책 한 권이 탄생하기 전까지 얼마나 작가들의 고민과 이런 노고가 있겠습니까? 이걸 보니까 쉽게 버는 돈은 없구나라는 <laughs> 생각도 들더라고요. 그러니까 저희가 작가 노트라고 치면 작곡자가 이 곡을 어떻게 작곡을 했는지가 작가 노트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 저녁 무렵부터 새벽이 올 때까지는요, 이 작곡자가 설악산을 갔는데 눈 덮인 설악산을 보면서 그 저녁부터 아침에 해가 뜨기 그 전까지의 감정을 악기로 표현해놨대요. 해금이 굉장히 밝은 곡을 연주를 잘하는 악기인데 이 곡은 밝다기보다는 조금 굉장히 애절하면서도 해금의 그 애절함을 잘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. 눈은 없지만 한번 지그시 눈을 감으시고 눈 덮인 설악산을 생각하시면서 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두 번째 곡 그 저녁 무렵부터 <laughs> 새벽이 오기까지 들려드리고요. 그리고 바로 연결해서 세 번째 곡도 들려드릴 건데요. 세 번째 곡은 영화 사도 혹시 보셨나요? 영화 사도를 보면은 이제 사도가 뒤주에 갇혀서 비극적인 삶으로 마감하잖아요. 그때 나왔던 주제곡인데 꽃이 피고 지듯이라는 음악이에요. 이 곡도 사극이다 보니까 굉장히 국악기와 어울림이 굉장히 좋아요. 그래서 그 사도의 비극적인 삶을 한번 상상하시면서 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두 번째 곡 그 저녁 무렵부터 새벽이 오기까지 먼저 들려드릴게요.